you I'm OMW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sighs> 안 치워줘야 될 텐데. 음향이 되게 좋아서. 그래요? 되게 화사하게 나. <laughs> 아, 아, 이게 좋다. that you Had another cigarette. I think i prepare me for your style. The way your laughter seemed to go for miles and miles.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fall asleep. Someday I will leave you when I've had enough of your beauty.

제가 제일 가볍게 하고. <목소리도> 약간, 지금 제정신이야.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허브 티요 어, 옛날 사나이에 제가 한 3개월? 일하면서 살았던 적이 있는데 정말 중국에서 먹었던 허거만큼 맛있는 게집 네, 쪽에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데리고서 여기서 화가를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거의 피질 감각이 없어서 여기가 중국이었어요 많이 드세요 수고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리가 이렇습니다 아. 타야겠네. 아 그게 풀린 거야. <laughs> 음. 너무 맛있다. 이거. 네. 여기를 약간 보급소로 정할까봐요. 우리만의 보급소. 그러지 않냐? 이 진짜 태국 시 아니었으면 오늘 못 했을 것 같아. 혼자 가다가 한 10km 때쯤에서 힘이 다 빠졌어요. 제가 많이 늘었다고 얘기해주세요. 많이 늘었는데. <laughs> 아 칭찬 좀 해줘. <laughs> 너무 인색한 거 아니야? 기어도 좀더 가볍게 써야 되고. 아니 그게 너무 가벼면 우 무섭다니까. 근데 너무 데 기어가 꽤 무거우니까 체력이 금방 떨어지니까. 아. 다리는 매로 힘이 들어가잖 그러니까 계속 이덜가니까 집안에 체력이 빨리 쓰치는 거고 기어를 좀 가볍게 하고 풀을 좀 천천히 받더라도회장의 현장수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laughs> 아닌데 막판에는 그 그렇... 이게 그러니까 양쪽 걸를 귀를 다 열면은 그게 제일 무서워. 그럼 오른쪽. 어 내려갈 때 괜찮아. <laughs> 오른쪽 기어는 2단이나 레버 가운데를 놓고 응. 왼쪽에 있는 레버로만을 컨트롤 해줘야 돼. 약간의 오르막이 나와도 왼쪽 레버로만 가볍게 하면은 편하게 올라가 무슨 네, 계속 오른쪽에는 무거운 제일 무거운 걸로만 해놓고 조금 가밟으니까 이게 오래 못 타는 것 같아. 아니 무슨 나 선수 같아, 선수. 그래서 코치한테 혼나는 아니야. 것 같아. 선수도 아니라 오래 살려면은 헤어. 술 주세요. <laughs> 종주를 어떻게? 네? 와나 처음 종주하면은 너무 눈물 날것 같아. 내가 그걸 한다는 게 상상이 안돼 언제? 가을쯤 할수 있을까? 가을? 가을가 e e in the snow I can s That this habit's not a t So let's wake m up Oh wake m up My sleeping dogs Still h o l d i n p e r